이건 점적 테이프라서 이게 한 번 쓰면 끝이라고 막 그랬었는데 이거 또 써도 돼?
음. 또 써도 되지. 내가 보관을 잘 해놨거든. 이렇게 해서 이게 기른 거를 돌돌 말아놓고 딱 꺾이거든.
어, 그리, 응, 어.
근데 얘를, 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저희 집 뒤 하우스에 아, 이제 작목을 하나하나 심으려고 두룩을 만들어 놨어요. 작년에 농부를 춤추게 하는 텃밭 물주기 해서 이렇게 점적 테이프를 깔았었는데, 그때는 나중에 얘를 설치하다, 설치하면서 이제 비닐 다 걷고 나중에 후작업으로 갖다 설치했을 때는 좀 설치가 피곤했는데, 올해는 두룩을 만들고 비닐 멀칭 하기 전에 얘를 이제 미리 깔았습니다. 근데 하우스가 새로 지으면서 길어져서 작년에 쓸 때 길이가 요만큼이 짧아요. 한 오 미터 정도가 짧아.
이만큼 길이가 이만큼 더 길어나, 늘어난 거잖아.
어. 그래서 작년에 쓰던 점적 테이프하고 지금 이제 조금 길이 잘라, 길게 잘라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려고.
음, 근데 요거 이런 건 이건 점적 테이프라서 이게 한 번 쓰면 끝이라고 막 그랬었는데 이거 또 써도 돼?
음. 또 써도 되지. 내가 보관을 잘 해놨거든. 이렇게 해서 이게 기른 거를 돌돌 말아놓고 딱 꺾이거든.
어, 그리, 응, 어,
근데 얘를 하우스, 하우스 대에다가 나란히 걷어서 이렇게 묶어놔.
어, 어. 아, 그렇게 해놨어?
어. 저 기른 거는 하우스 뽑을 때 저기 하우스 옆에 바깥에 있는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다 걷어서 걸어놨었지.
응, 응. 아, 그럼 안 말아놓고 그렇게 해놓으면은 또 재사용이 가능하네.
어. 음. 이제 이 하우스가 계속 존치하는 경우에는 안에 있는 거를 쭉 걷어 쭉 나란히 말지 말고 다 모아서 저기 하우스 수평 파이프에다 다 중간중간 묶어 놓으면 보관이 괜찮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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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, 오, 그렇구나.
파손될 일이 없고. 그래서 내년에는 다시 또 하나 내풀러서 하나하나 깔면 되고.
어,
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길이가 짧은 애들은 연결을 했었어야 되는데, 점적 테이프로 연결을 할 때는 이렇게 소켓, 연결 소켓 이런 거를 사면 돼. 얘가 한 삼백 원밖에 안 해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돼. 근데 이제 텃밭에 점적 라인을 깔고, 내가 여기는 고추를 심고 여기는 내가 토마토를 심어 먹을 거야.
음, 음, 음.
근데 고추하고 토마토하고 물 주는 양이 달라. 같을 수가 없지.
그치, 다르지.
그래서 이런 애로 이렇게 해놓으면 물을 틀면은 계속 가. 물이 이쪽까지 계속 흘러가지, 끝까지.
그치. 음,
그래서 나는 여기는 이쪽은 물을 안 주고 싶다, 이쪽은 물을 주고 싶다.
음, 음, 음.
그럴 때는 요런 밸브.
아, 밸브 있는 걸로.
어.
장갑 밸브.
그러면은 여기서 딱 잠궈버리면
어,
일로 물이 안 가지.
어, 음, 음.
내가 고추에만 물 주고 토마토에는 물이 안 가고.
그 한 줄로, 한 줄에 다른 작목을 이렇게 심었을 때 그게 되게 괜찮은 거네.
어, 그치. 물을 많이 주는 애를 앞에다가 심고 물을 조금 주는 애를 뒤에다가 심어.
오, 응,
그지? 토마토는 익어갈 때 물 많이 주면 또 당도가 떨어지니까 열매가 막 맺힐 때는 물 주고 익어갈 때는 물을 안 주고 할 때, 그때 사용하면 되게 좋아.
응, 응. 오, 괜찮네.
나 이제 요 줄은 고추 심고 요 줄은 뭐 이렇게 작부체계를 네 줄을 딱 준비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요, 여기는 이제 같은 종류의 작물을 심을 거예요. 두 줄은. 그래서 요런 소켓을 이용하면 된다. 연결 소켓을.
아, 그럼 미리 어떤 작물을 심을 건지를 생각을 한, 난 다음에 이거를 설치를 해야겠네.
그렇지. 그래서 내가 뭐, 요 네 줄에 대한 무엇을 심을지 작부체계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를 무엇을 심으려고 저러는지.
음,
그래서 이렇게 끼우고 이 소켓으로 이렇게 딱 조여주면 물이 안 새.
음. 연결, 연결 소켓.
어, 이렇게 이렇게.
줄이 짧을 때는 연결할 때 이걸로 쓰면 되고.
어, 이렇게.
음.
그래서 심을 거니까 이렇게 가에다 한쪽에다 놓으면 여기다가 심으면 되잖아요.
음. 그 내려가지 않게 뭘로 딱 꽂아놔야겠다.
음, 이게 저기도 고정을 시켜놨고 저기서 앞에서 고정해갖고 딱 당기면 돼.
음. 음.
그리고 여기도.
여기도 같은 작목이야?
이쪽은 이제 그 청양고추나 그냥 이렇게 매운 고추 일반 풋고추.
응, 응, 응.
그리고 두 번째 줄은 이제 기능성 고추들.
음, 꽈리고추랑 당조고추 뭐 이런 거.
그죠? 어, 당조고추, 야 맛있는 고추들 있잖아요.
응, 응,
그런 거. 그리고 파프리카.
응,
파프리카도 고추 종류여서 같이 물주기를 같이 하면은 될 것 같겠더라고.
응. 아, 그래? 우리 작년에는 토마토 여기다 심었었는데.
어. 그러니까 토마토하고 뭐 파프리카를 같은 줄에 심었더니 이게 물 주는 양이라든가 이런 게 다 다른데 조금 이렇게 물 조절이 안 돼갖고 좀 애먹었어.
응. 음. 이런 걸 한번 사놓으면 몇 년씩 쓸 수 있겠다.
그럼 이 소켓은 계속 써.
음,
파손된 일이 없지. 파이프는 찌, 찢어지고 구멍 막히고 하면 못 쓰는데 이 파이프 소켓은 계속 쓰지.
음, 음.
이렇게.
이거 한 줄 사면은 엄청 오래 쓰겠네. 그러면 이렇게 재사용하면서 쓰면.
그치, 보관만 잘하면은 오래 쓰지.
그러니까.
자, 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
응. 어, 물이 새어나오고 있다. 어, 흐른다.
음.
어.
그래서 이제 물 나오는 거를 다 확인을 하고 비닐을 씌우면 돼.
응. 음. 그래서,
그래서 이제 지금은 하우스 아니어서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놓은 지 이, 삼 일 지나갖고 흙이 너무 말랐어요.
응.
그래서 비닐 멀칭을 하고 물을 한번 흠뻑 져놓고 이제 심으면 돼.
응. 물. 어, 물 잘 나오네. 작년에 쓰던 건데도.
음.
여기는 한번 연결 부분 한번 볼까? 어, 여기 이제 물 안 샌다.
그치?
응, 응.
방울방울 나오잖아.
여기 연결 부분에, 여기 전에는 물이 샌 자국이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은 안 새고, 물은 지금 작년에 쓰던 거 잘 보관해 놨더니 물 잘 안 막히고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. 뭐야, 여기 엄청 찢어졌네?
어우! 너무 세다.
<laughs> 뭐야? 여기, 여기 왜 이렇게 찢어졌지?
물 꺼, 물 꺼.
지금 다른 데는 물이 똘똘똘 흘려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물이 왜 이렇게 많이 새? 고랑이 패였어.
어?
고랑이 패일 정도로 세.
그래서 이러, 이렇게 패이면은 이제 한쪽에 물이 집중되고 여기만 물이 너무 많이 먹으니까 요런 애는 이렇게
음, 여기, 음, 중간에, <laughs> 중간에 또 연결 찢어서 잘라서.
요런 애는 어 요거를 잘라내고 얘를 연결해 주면 돼.
음, 됐다.
다시 물 켜놓을게.
응. 비닐을 덮기 전에 한번 물을 틀어보고 이상이 있, 있는 부분을 이렇게 다시 수리를 한 다음에 물을 다시 틀어서 이상이 없으면 그때 비닐을 이제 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안 새, 이제.
조금 기다려야 돼.
여기는 물 새고 옆에 물 왔어. 물 안 새. 근데 이런 데서는 지금 물이 떨어지잖아.
음, 됐어.
응, 됐어, 안 새. 물 잘 떨어진다.
됐어. 어, 다 떨어져.
어, 여기 물 맺힌 것 봐. 예쁘게 맺혔다. 간격.
응. 요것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. 지금 얘는 십 센티미터 간격이야. 물 떨어지는 게.
어, 응.
이십 센티미터 간격, 이게 또 선택할 때, 어, 어, 요 파이프 직경은 똑같아.
어, 그래?
십육 밀리미터 똑같은데, 요 물 나오는 구멍, 이거 간격이 있어.
응.
선택사항으로.
아, 그런 것도 있구나.
그래서 촘촘히 있으면은 물을 주는 간격이 좁으면은 물을 빨리 주겠지.
응, 응.
그러고 선택을 해서 사면 돼.
음. 이게 내 작물이 어, 몇, 몇 센치 간격으로 이렇게 심어지는지 봐서 그런 걸로 사면 되겠네.
그런 것도 있고, 아, 구멍이 넓으면은 물을 오래 줘야 되잖아.
음, 음. 음. 그럼 얘는 얘가 제일 좁은 거야?
어, 십 센티미터가 제일 좋아.
아, 음.
잘 떨어진다, 이제.
어우, 저기 물 떨어지는 것 봐.
그래서 이 점적 파, 점적, 점적 테이프도 보관을 잘 해놓으면 이렇게 이제 재사용이 가능하고, 찢어진 부분은 연결 소켓으로 이용을 해서 연결해서 쓰시고, 텃밭 농사로 하다 보면은 한 주, 한 라인에 다른 작목을 할 때 이렇게 그 라인 밸브, 그 양쪽, 양쪽 라인 밸브가 있어.
음,
양쪽에 소켓이 달려있는 라인 밸브, 그걸 이용을 해서 물을 보내고 안 보내고 조절할 수 있으니까, 그렇게 해서 쓰면은 이 한 줄에도 여러 작목을 심을 수 있는 그런 좀 편리한 게 있죠.
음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작년에도 네 줄, 근데 그 생각을 안 하고 작목을 잘못 심었었어요. 작년에는 요 작부 체계를 잘못해갖고.
음.
그래서 물주는 어 그 액비 같은 거를 만들어서 주는데 이 작목은 안 줘야 되는데 다른 종목 그 종목까지 다 또 이렇게 액비가 들어가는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올해는 이제 이렇게 작부체계를 만들고 밸브를 달아서 조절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물 나오는 걸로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비닐을 멀칭을 하고 이제 심을 거 있으면 심어도 돼요.
음.
토마토부터 이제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음.
지금까지 점적 테이프 작년에 썼던 거를 재사용하고 찢어진 부분을 이렇게 이제 연결 소켓으로 연결해서 재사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도 계획을 잘 세워갖고 여러 작물을 알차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풍온이었습니다. 잘 나온다!